오 번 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에 해당하는 뼈에는 이제 팔을 이어주는, 팔을 이어주는 뼈가 있고 자유팔뼈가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팔을 이어주는 뼈는 이게 몸통, 몸통하고 이제 자유팔뼈가 있겠죠. 자유팔뼈의 대표적인 게 이제 위팔뼈가 제일 위, 있겠죠. 몸통과 자유팔뼈를 이렇게 해서 이어주는 뼈가 바로 팔을 이어주는 뼈입니다. 그래서 팔을 이어주는 뼈는 이렇게 앞에와 뒤에 빗장뼈하고 어깨뼈 두 개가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몸통에 이제 복장뼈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어깨뼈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본 모습이고, 위팔뼈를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 위팔뼈인 자유팔뼈인 위팔뼈하고 이 몸통뼈에 해당하는 이게 이제 몸통. 자, 여기에 이제 뭐 갈비뼈가 이렇게 있겠죠? 이어주는 뼈가 이게 있는데 앞쪽에서는 이렇게 빗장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빗장뼈가 있고 뒤쪽에는 이제 어깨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빗장뼈, 뒤에는 어깨뼈가 바로 몸통과 위팔뼈 사이에 이렇게 이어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S자 모양의 빗장뼈하고 어깨뼈가 팔을 이어주는 뼈고, 자유팔뼈라는 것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이 뼈가 위팔뼈하고 있고, 아래쪽에는 아래팔에는 이제 안쪽에 자뼈와 노뼈, 그다음에 손목뼈가 이렇게 있고 손허리뼈가 있고 손가락뼈가 이렇게 있겠죠. 자, 이거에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인다 해서 자유팔뼈라고 부릅니다. 자, 먼저 팔이음뼈, 빗장뼈와 어깨뼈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장뼈는 이제 영어로는 이제 clavicle이라고 하는데, 이 빗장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이 빗장이라는 것은 이제 문이나 창문을 잠그는 데 쓰는 나무 막대를 뜻합니다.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이제 예전에는 이제 문이 이렇게 있겠죠. 문과 문 사이에 나무 막대로 이렇게 빗장을 걸어놨습니다. 이제 하나의 자물쇠 이렇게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 막대를 우리는 빗장이라고 합니다. Clavis라는 뜻이 열쇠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로마에서는 이렇게 열쇠가 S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자로. 열쇠라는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물쇠 같은 역할을 하는 걸 빗장이라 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 빗장뼈가 바로 가슴 위쪽에 있으면서 이렇게 가슴 위쪽에 빗장을 지르듯 있다고 해서 이름이 지어졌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뼈대계통 중에서 가장 뼈가 빠르게 형성되는, 먼저 형성되는 이러한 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빗장뼈는 처음에 자, 결합조직의 막뼈가 이제 뼈가 형성이 돼서 진행하다가 마지막에 이 끝에 연골이 형성이 돼서 또 연골로 형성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막뼈가 형성됐고 나중에는 이제 연골이 뼈가 되는 형성 과정. 그래서 결합조직 막뼈와 연골, 연골의 뼈 형성이 동시에 이렇게 같이 이루어지는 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복장 끝과 봉우리 끝이 있는데요. 자, 여기 위에 보면 이 어깨뼈 이 부분이 봉우리라고 합니다. 봉우리. 그래서 빗장뼈는 이 봉우리와 관절하는 봉우리 끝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여기 복장뼈하고 관절하는 복장 끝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자, 이 끝 이름이 복장뼈 관절하는 복장 끝이 되고 이 뼈 이름이 봉우리하고 관절하는 봉우리 끝이 된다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복장 끝에는 안쪽에 해당하겠죠. 이 부분이 안쪽에 해당하고 봉우리 끝에는 이게 이제 가쪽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어깨뼈 봉우리하고 관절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뼈는 이제 어깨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뼈는 좀 어, 복잡한 뼈인데요. 모양은 삼각형 모양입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어깨뼈는 모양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다. 그래서 앞에서 본 모습을 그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 어깨 가시와 연결되어 있는 봉우리가 이렇게 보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부리돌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척추뼈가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어깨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깨뼈 가시를 중심으로 가시가 이어져 있는 게 가장 높은 봉우리가 이렇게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삼각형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삼각형 모양이다. 두 번째하고 일곱 번째 갈비뼈 사이에 위치한다. 이 부분이 이제 두 번째하고 일곱 번째 이제 갈비뼈 사이에 이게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앞면에서 보면 이제 어깨뼈 밑 오목이 있다. 오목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돌출구조, 함몰구조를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튀어나온 뼈의 표면에 튀어나온 구조를 우리는 돌출구조라고 하고요. 이렇게 들어간 구조를 우리는 함몰구조라고 합니다. 자, 어깨뼈에는 이렇게 돌출구조가 많이 있는데요. 방금 말했던 자, 이 돌기, 이 돌기가 부리 모양처럼 생겼기 때문에 돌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돌기는 제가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걸 돌기라고 하고요. 결절이라는 구조도 있죠. 그래서 결절은 이렇게 이제 튀어나오는 구조지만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결절이라고 합니다. 돌기보단 좀 더 작고 돌출 부분인데 이렇게 이제 저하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돌기는 두 개로 되어 있고 가장 튀어나온 솟아있는 구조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시라는 구조가 있습니다. 가시는 이렇게 끝이 뾰족하게 튀어나온 이런 돌출 부분인데요. 이걸 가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깨뼈를 공부하다 보면 돌기, 결절, 가시라는 용어가 나오고 이렇게 함몰 구조는 이렇게 오목이라는 구조도 있습니다. 오목이라고 합니다. 오목이라는 것은 이제 움푹 들어갔다라는 뜻이고요. 패임이라는 또 구조도 있는데요. 움푹 이렇게 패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결절과 반대 모양처럼 이렇게 패였다. 이 부분을 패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러한 돌출 구조와 함몰 구조의 이러한 그 서로 약속한 이런 그림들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깨뼈 앞쪽에 보면 자, 어깨뼈 바로 밑에, 자, 어깨뼈 이 부분이 이제 앞쪽인데 이 밑에도 해당합니다. 어깨뼈 밑에는 이렇게 오목이 있다라는 거죠. 오목. 그래서 어깨뼈 밑 오목이라고 합니다. 어깨뼈 밑이기 때문에 여기에 붙어있는 근육이 바로 어깨 밑 근육이 되겠죠. 어깨 밑 근육이 이렇게 부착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뼈 뒤에는 이렇게 가시가 있는데 이 부분이 어, 가시처럼 이렇게 뾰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깨뼈 가시라고 합니다. 자, 어깨뼈 가시를 중심으로 이렇게 위쪽과 아래쪽에 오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이렇게 생긴 오목이 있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생긴 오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깨뼈 가시 위에 있는 오목이고, 가시 아래에 있는 오목은 가시 아래 오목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시 위 오목에는 어떤 근육이 붙어 있을까요? 가시 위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 가시 아래 오목에는 가시 아래 근육이 붙어 있겠죠. 영어로는 supraspinatus 근육하고 infraspinatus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다. 그 다음에 어깨 밑근육은 subscapularis muscle이 붙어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면과 뒷면에는 이렇게 함몰 구조와 뒷면에는 이렇게 함몰 구조와 돌출 구조가 이렇게 있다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어깨뼈를 다시 한번 쭉 그려보면 이렇게, 자, 이 부분을 우리는 위모서리라고 부릅니다. 이 안쪽, 이제 medial 쪽, 이 안쪽 부분을 이제 안쪽 모서리라고 부르죠. 그래서 위 모서리와 안쪽 모서리, 이렇게 가쪽 모서리가 이렇게 있고요. 이 모서리와 모서리가 이렇게 이제 만나는 지점, 이 부분이 이제 각이 형성되죠. 그래서 위 모서리와 안쪽 모서리가 형성되면 이쪽에 있는 각이 형성되고요. 이제 이 부분을 위쪽에 있는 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각, 안쪽 모서리와 가쪽 모서리가 형성된 아래쪽에 있는 각을 아래 각이라고 하고, 위 모서리와 가쪽 모서리가 이 만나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이제 보이진 않지만 가쪽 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관절 오목이 있는 곳이 가쪽 각인데, 위팔뼈 이렇게 머리가, 위팔뼈 머리와 이렇게 관절을 한다고 해서, 자, 위팔뼈 머리하고 관절을 한다고 해서 이게 이제 관절 오목 또는 접시 모양처럼 되어 있어서 접시 오목이라고도 부릅니다. 접시 오목 또는 관절 오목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가쪽 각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이러한 관절 오목이 있다, 접시 오목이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돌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돌출 구조를 보면 어깨뼈 이렇게 뒤쪽에 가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가시가 돌출 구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봉우리도 돌출 구조죠. 그래서 어깨뼈 봉우리가 이렇게 있고요. 앞쪽을 보면 돌기가 있는데 이 돌기가 바로 부리 모양처럼 생겼기 때문에 부리돌기다. 그 다음에 이제 오목 위결절과 오목 아래결절인데 이 부분이 이제 관절 오목이라겠죠. 뭐 접시 오목이라고도 부르고 관절 오목이라고 부른데요. 이 오목 위에 이렇게 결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결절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는 오목 아래 결절이 되겠고요. 이 부분은 오목 위 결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오목 위 결절, 오목 아래 결절은 다 근육이 붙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구조인데요. 오목 위 결절에 붙어 있는 근육이 바로 위팔 두 갈래 근육, 긴 갈래가 붙어 있고 biceps brachii의 long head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오목 아래 결절에는 위팔 세 갈래 근육에 긴 갈래, 긴 갈래가 붙어 있는데 triceps brachii의 long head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직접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앞쪽에서 본 모습이고 봉우리가 이렇게 있고 이제 부리돌기가 이렇게 있죠. 부리돌기가 있고 이 부리돌기에 붙어 있는 근육이 또 중요합니다. 국가고시에도 자주 나오는데 이 세 개의 근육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팔 두 갈래 근육에 짧은 갈래가 여기가 붙어 있고 부리 위팔 근육, 부리돌기하고 위팔뼈에 붙어 있는 부리 위팔 근육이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작은 가슴 근육이 이 부리돌기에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팔 두 갈래 근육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위팔 두 갈래 근육은 이게 이제 노뼈의 거친 면에 붙어 있습니다. 오목 위 결절이 있고 오목 아래 결절이 있다겠죠. 여기에 이제 부리돌기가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오목 위 결절, 오목 아래 결절을 이렇게 그려보면 위팔 두 갈래 근육은 노뼈 거친 면에서 insertion을 해서 쭉 긴 갈래는 오목 위 결절에 붙어 있고요. 짧은 갈래는 이렇게 부리돌기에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갈래로 갈라지기 때문에 위팔 두 갈래 근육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biceps brachii라고 하죠. 그래서 긴 갈래는 오목 위결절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짧은 갈래는 이렇게 부리돌기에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부리돌기하고 위팔뼈에 붙어 있는 근육이 있는데 바로 부리돌기하고 위팔뼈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부리 위팔 근육이 바로 부리돌기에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작은 가슴 근육은 부리돌기에 붙어 있어서 삼 번, 사 번, 오 번 갈비뼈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작은 가슴 근육이 이렇게 부리돌기에 붙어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근육들이 이렇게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자, 이게 모서리가 위쪽, 안쪽, 가쪽이 있고 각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게 위팔뼈 머리와 관절하는 관절 오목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고, 뒤에서 본 이런 위팔뼈 그림을 볼 수 있죠. 자, 뒤에서 보면 자, 여기에 어깨뼈 가시에는 이렇게 근육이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등세모 근육과 어깨 세모 근육이 어깨뼈 가시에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고, 가시 위 오목과 가시 아래 오목에도 가시 위 아래 근육들이 붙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큰 결절이 이렇게 위팔뼈에 큰 결절이 있는데, 가시 위 근육은 큰 결절에서 이렇게 가서 가시 위, 위에 있어서 가시 위 근육이고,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은 가시 아래 근육이죠. 그래서 가시 위 근육과 아래 근육이 이렇게 가시 위 오목과 아래 오목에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등세모 근육이 어깨뼈 가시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등세모 근육은 이렇게 빗장뼈에 이렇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봉우리, 봉우리에 붙어 있고 어깨뼈 가시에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모 모양처럼 생겨서 등세모 근육인데, 이 등세모 근육이 바로 어깨뼈 가시에 아래 섬유가 이렇게 어깨뼈 가시에 붙어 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뼈 가시에서 등세모 근육의 아래 섬유 파트가 이렇게 내려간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깨 세모 근육이 있죠. 어깨 세모 근육은 이제 위팔뼈에 여기에 세모근 거친 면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세모근 거친 면이 이렇게 앞쪽에는 이제 빗장뼈에 붙어 있고, 미들은 봉우리에 붙어 있고, 이제 뒤쪽에 있는 부분은 어깨뼈 가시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어깨뼈 가시가 이렇게 있으면 이 뒤쪽 파트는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렇게 어깨 세모 근육인데, 이 부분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 옆에서 본 모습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위팔뼈, 위팔뼈가 이렇게 있고, 이제 앞쪽에는 이제 빗장뼈가 이렇게 있겠죠. 빗장뼈. 뒤에는 이제 어깨뼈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요 가시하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깨뼈, 여기가 이제 빗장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깨 세모 근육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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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어 가지고 어깨 세모 근육인데요. 어깨 세모 근육의 뒤쪽 섬유가 어깨뼈 가시에 이렇게 붙어 있고, 미들 섬유가 봉우리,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섬유가 빗장뼈에 붙어 있어서 이렇게 어깨 세모 근육과 바로 등 세모 근육은 붙어 있는 위치가 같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빗장뼈, 어깨뼈 봉우리, 어깨뼈 가시, 이렇게 등 세모 근육과 어깨 세모 근육은 붙어 있는 위치가 이렇게 비슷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 위팔 두 갈래 근육의 긴 갈래나 위팔 세 갈래 근육의 긴 갈래는 이렇게, 자, 이 부분이 오목이죠. 오목, 아래 결절, 위 결절에 이 두 개의 근육들이 이렇게 붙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부리돌기에 붙어 있는 근육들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깨뼈 가시, 가시, 그 다음에 봉우리, 그 다음에 빗장뼈에 붙어 있는 등세모 근육과 어깨 세모 근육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겠고, 관절 오목, 접시 오목 위에 있는 결절과 아래에 있는 결절에 이렇게 위팔 두 갈래 근육의 긴 갈래, 긴 갈래와 biceps brachii, triceps brachii의 이런 긴 갈래가 오목 위 아래 결절에 붙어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가시 위에 있는 오목과 가시 아래에 있는 오목의 가시 위 근육과 가시 아래 근육, 그 다음에 어깨뼈 밑 오목에 어깨 밑 근육이 붙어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깨 밑 근육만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위팔뼈에는 이렇게 어깨 밑 근육은 작은 결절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결절이 있고 작은 결절이 이렇게 있는데, 작은 결절에 붙어 있고 어깨뼈 밑 오목에 붙어 있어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 돌림, internal rotation, 이 어깨 관절을 internal rotation 해주는 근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깨 밑 근육, 영어로는 subscapularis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서 설명하는 뼈 기초 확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뼈대기가 가장 먼저 완성되는 뼈가 바로 S자 모양의 빗장뼈라고 그랬었죠? 빗장뼈고 복장뼈하고 봉우리를 연결하는 팔이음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그냥 외우지 마시고 직접 이렇게 복장뼈를 그리면 되겠죠? 복장뼈를 그리고 자, 이렇게 가시와 봉우리를 그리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위팔뼈를 이렇게 딱 그리면서 복장뼈하고 여기에 있는 복장뼈하고 여기 봉우리죠? 어깨뼈 봉우리를 이렇게 연결하는 뼈가 무슨 뼈입니까? 이렇게 연결해 준 뼈가 바로 빗장뼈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목과 몸통을 뭐 나누는 기준점이다. 이 부분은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뼈대기가 가장 빨리 형성되고 복장뼈나 봉우리를 연결해주는 팔이음뼈다. 팔이음뼈는 빗장뼈와 어깨뼈인데 이렇게 복장뼈와 어깨뼈의 봉우리를 연결해주니까 빗장뼈가 답이 되겠죠. 자, 빗장뼈와 관절하는 어깨뼈의 구조는, 자, 빗장뼈하고 관절한다. 자, 이렇게 빗장뼈하고 관절하는 거, 빗장뼈와 관절하는 것은 복장뼈와 그 다음에 어깨뼈 봉우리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어깨뼈 봉우리가 빗장뼈하고 관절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복장뼈도 바로 이 복장끝, 이 빗장뼈의 복장 끝이 관절하고 빗장뼈의 봉우리 끝이 봉우리와 관절한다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부리돌기를 볼 수 있는 뼈. 자, 부리돌기는 자, 여기 보면 어깨뼈에 자, 이렇게 부리돌기가 있다겠죠. 자, 여기도 부리돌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리돌기를 볼 수 있는 뼈는 어깨뼈인데, 이제 이 부리돌기에 붙어있는 근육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이 근육도 이해하셔야 되겠죠? 일단 부리돌기하고 위팔뼈에 붙어 있으니까 부리 위팔 근육이 있겠죠? 자, 부리돌기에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위팔 두 갈래 근육이 있었죠? Biceps brachii short head죠? 그래서 위팔 두 갈래 근육에 짧은 갈래가 바로 부리돌기에 붙었고, 작은 가슴 근육이 부리돌기에 붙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부리돌기를 볼 수 있는 뼈가 어깨뼈고, 이 부리돌기에 붙어있는 근육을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장뼈 양쪽 끝을 지칭하는 용어 알아둬야 되겠죠. 그래서 빗장뼈가 복장뼈하고 관, 관절하는 부분과 어깨뼈 봉우리하고 관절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이해하시면 되겠고, 어깨뼈는 삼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세 개의 그 모서리와 꼭지점 이렇게 각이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 어깨뼈를 구, 그림을 그려보시고 돌출구조, 이렇게 봉우리라든지 돌기, 부리돌기라든지 그 다음에 가시 한번 그려보시고, 함몰구조, 이렇게 오목, 관절 오목 또는 접시 오목이라 했죠. 오목이나 이렇게 또 구조들, 이런 것들을 그림을 그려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깨뼈 가시와 봉우리는 등세모 근육과 어깨 세모 근육이 부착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여기 추가로 빗장뼈에도 동일하게 등세모 근육과 어깨 세모 근육이 부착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리돌기에 붙어있는 근육 세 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오목 위결절에 붙어있는 어깨뼈 오목 위결절에 붙어있는 근육이 위팔 두 갈래 근육의 긴 갈래다. 오목 아래 결절에 붙어있는 근육이 위팔 세 갈래 근육의 긴 갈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빗장뼈가 이렇게 있고 복장뼈, 어깨뼈 이렇게 있다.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 오른쪽에는 자유팔뼈, 위팔뼈 humerus와 그 다음에 안쪽에 자뼈와 ulna, 가쪽에 radius, 노뼈가 있고 손목뼈 여덟 개와 손허리뼈, 손가락뼈가 이렇게 있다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